나 밥 먹자.
먹자.
아유, 오래 기다렸어.
아줌마 아저씨도 가야 돼 이제. 너네 밥 먹고 가야지. 천천히 먹어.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. 물도 먹고. 이거 먹고 이제 집에 가.
아이고.
먹고 집에 가고 내일 아침에 또 와.
맛있어? 요거 먹으려고 아주 그냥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
저 통닭에 도깨비 가시 떼어있는데 만지지를 못하니.
그러니까 저거 어떻게 뗄 방법이 없네. 우리한테 언젠가 손길을 허락하겠지. 치사하게 밥만 얻어먹냐? 어?
밥값 받을까?